자, 여러분 아직도 힘이 좀 남았죠? <laughs> 이게 목소리에 정말 힘이 들어가 있네요. 좀 여기에서 지금까지 데이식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라고 하기에는
아쉽죠?
지금 목소리로도 충분히 좀 느껴지긴 하는데
안 되지, 이 정도로는.
아, 이 정도 안 돼요? 아, 저는 이 정도로 되는 것 같았는데.
아, 어림도 없죠, 지금. 이거 안 되지.
어림도 없다네요.
그러면 원필 씨, 어디부터 한번 체크해 볼까요?
네. 자, 보자. 보자.
자, 스탠딩.